오픈카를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오! 와! 와! 이 집 타는 재미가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물도 튀기고. Wow, wow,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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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 엄청난 스피드. 와, 여기서 ATV를 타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와, 우! 으짜. 자, 저희는 Station 2에 도착하였습니다. Station 2는 모래찜질하고 mud pack. 아, 굉장히 신나게 왔네요. 금방 왔습니다, 생각보다. 와. Hello.
14.
14?
14? 14.
14살? 와, 14살이라고 합니다. 14살.
Oh, yeah.
몇 명이지?
Ah, nakabidyo. Thank you, thank you.
Say 감사합니다 해봐.
감사합니다. Sabi mo.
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
사랑해. <laughs> 오프닝 스파. 자, 여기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Station 2에 오면 이런 옷을, 일단 이 옷이 젖었기 때문에 이 옷으로 갈아입고 그 다음에 찜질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기서 갈아입으면 돼, 화장실에서. 모래가 생각보다 뜨겁습니다. 뜨거운데 뜨겁다는 느낌보단 따뜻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몸 이렇게 흔들어서 맞춰. 그렇지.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묻어요. 어때? 묻히는 기분이? 묻히는 기분이 어떻다고? <laughs>
와, 좀 무거워요.
무거워. 무겁지?
네.
근데 모래가 뜨거워?
네.
근데 뜨거운 느낌보단 따뜻하지?
네, 따뜻해요.
그렇지. 얼굴에도 face together. <laughs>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다니카.
다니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지. More up. 그렇지. 자, 도현이에 이어서 다니카도 묻히고 있죠. 자, 이렇게 밟는 마사지를 해주는데 아파?
아니요.
되게 시원하지? 거기 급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 같이 붙이게 있죠. 시원하다. 그렇지. 이게 아플 것 같은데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좀 무겁고
좀 무겁고
따뜻하고 마사지 할 때는 아주 많이 좋았습니다.
따뜻하고 마사지 할 때 아주 좋지? 야, 한숨 자. 마사게? <laughs> 도현이도 마사게? <laughs> 자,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오, yes. 오, yes. 자, 지금 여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요만한데 이만하죠? 얼굴 채로 이렇게 말리는 거야. 자, 좀비가 깨어나고 있죠? 어때? 머드팩과 그 모래찜질을 한 소감.
아, 네. 여기는 저는 처음이에요. 몸무게는 지금 너무 좋아요. 땀이 많이 나와서요. 지금 기분이 안 무거워요.
기분이 안 무겁다고?
<laughs> 네.
아, 기분이 산뜻하다 이런 뜻이구만. 자, 이렇게 마치고 그 스테이션 1으로 이동해서 맨 처음에 갔던 곳이죠. 주차장 옆에. 거기 가서 씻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모래찜질과 머드팩을 마치고 다음 spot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다음 spot을 가면은 이제 옷을 갈아입고, 씻고 옷을 갈아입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드라이버에 Hello. How old are you?
33.
33.
How long time?
Working driver here.
13 years.
13 years? 13 years? 오, 13 years면 야, 이게 푸닝이 13년이 안 됐는데?
<laughs>
기억에 남는 게 뭐야 지금? 딱
이 고리가 제일 재미있어요.
고리? 아, 차 타고 가는 거?
예, 자다고.
아, 그치.
<laughs>
차 타고 가는 거 재밌지. 좋은 점.
제일 가장 좋아했던 거를 그 마사지.
아, 모래찜질에서 마사지 엄청 시원하지.
네.
Best.
I like best sir here the sun spa more relaxing.
Best. 아, relax해서 좋다.
Yes, yes.
그 다음 필리핀 친구들은 온천이 별로 재미가 없대요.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가 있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사우나를 자주 가잖아요. 목욕탕도 가고. 그 목욕탕 가고 사우나 가고 저는 이걸 굉장히 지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희도 옷 갈아입고 만나겠습니다. 자, 1, 2, 3, 뿅! 자, 이렇게 쉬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뷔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바베큐.
치킨 adobo. 치킨 adobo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닭도리탕 같은 느낌이랄까?
예. <laughs> 찜닭, 찜닭 같은 거예요.
찜닭. 찜닭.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접시도 맛만 봐야지. Mix vegetable. 아, 이거 약간 필리핀식 잡채 같은 느낌?
네.
Fried chicken. Fish fillet. 이게 약간 새우 생선튀김인데 분명 이건 타르타르 소스. 역시 타르타르 소스. 와, 이 바나나를 뭐라 그러지?
바나나.
What is name? Steam banana?
예.
Sweet banana.
아, 바나나 스팀?
네, 바나나 스팀.
바나나를 쪄 먹어?
예, 이거는 제일 맛있.
우와, 바나나 쪄 먹은 거 한번 먹어보고.
네.
다음 파인애플 수박. 필리핀 파인애플 맛있죠? Hello. 자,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와, 물도 이렇게 안 보인다. 푸닝 온천 물입니다. 와, 이건 또 처음 봤네요. 많이 먹어라잉.
맛있게 드세요.
Kain? Kain. 먹어. 4륜 바이크를 타고 푸닝 온천 올라갔다가 푸닝 온천을 즐기고 또 저기서 모래찜질과 머드팩을 하고 씻고 밥 먹고 저희는 이제 푸닝 온천을 종료하였습니다. 자, 오늘 팸투어라고 푸닝 온천에 등록되어 있는 뭐 에이전시들이 있습니다. 팸투어로 등록되어 있는 많은 에이전시들이 오늘 무료로 쓸 수 있게 푸닝 온천 측에서 초청을 해주셔서 왔습니다. 와서 푸닝 온천을 즐기고 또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선물 뭐야? 자, 이 안에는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조금 이따가 제 빌라 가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푸닝 온천 여행을 즐기고 좀 이따 복귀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어때요? 오늘 푸닝 온천 체험을 해본 소감이 어때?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클락 앙헬레스 왔으면 한 번쯤은 와볼만 하다. 작년에 비해서 금액이 저렴해졌다. 금액도 저렴해졌는데 뷔페가 바뀌었어. 일단 중요한 거는 너네가 일하는 시간에 왔어.
네.
네, 맞습니다. 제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푸닝온천 측에서 많은 에이전시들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게 푸닝온천을 잘 이용하고 이렇게 도시락이랑 선물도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선물은 뭐 저 안에 보니까 막 텀블러랑 뭐 이런 거 들어있는데 너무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앞으로 손님들도 푸닝온천을 많이 이용해 주십사. 이 영상 어쨌든 만들었고요. 어쨌든 푸닝온천이 식사도 더 좋아지고 더 가격도 저렴해졌습니다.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 저는 뉴클락투어 이실장이었습니다.
뉴클락투어 레오입니다.
다니입니다.
오케이. 바이바이.